자꾸 생각나는데
그랬구나. 난 다 잊었는데.
그중에서도 원자력 발전 문제가 더욱 생각나. 교수님 말씀처럼 원자력 발전소를 없애는 게 맞는 것 같은데 말이야. 어떻게 좀 네 권력으로 안 될까?
윌리, 너가 부탁하는 거니까 한번 고려는 해볼게. 근데 원자력 발전소는 말이야, 우리나라 경제에 엄청난 이익을 가져오는 국가적 사업이야. 이제 곧 여름이잖아. 무려 우리나라 전력의 30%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게 원자력이야. 그리고 여름이면 항상 전기가 부족해서 정전이 일어나곤 하잖아. 원자력이 없으면 어떻게 되겠어? 국민들이 너무 힘들지 않을까?
피티야, 하지만 말이야. 너 국민들을 위한다고 했는데 지난번 후쿠시마 원전 사고 기억나지? 원자력 발전소가 한번 잘못되면 한 번에 훅 가는 수가 있어. 폭망이야.
아니야, 윌리야. 내가 얼마나 잘 만들어뒀는데. 기사를 좀 봐봐. 방사능 100% 방제, 원자력 발전소 안전사고는 없다. 안전사고는 절대 없을 거라고.
아니야, 원자력 발전소는 한 기당 사고 발생률이 낮아서 그렇게 생각하는 거지. 여러 개가 모이면 사고 발생 확률도 높아지는 거 알고 있었니?
아직까지 우리나라 사고 안 났잖아. 내가 한수원 조석 사장한테 얼마나 안전에 대해서 강조하는데.
에휴, 너랑 말이 잘 안 통한다. 밀너야, 얘 좀 봐봐.
친구여, 무슨 일인가?
얘 원자력이 없어지면 안 된대.
원자력?
밀러님, 원자력 발전소는 좋은 거예요. 경제적으로도 국민들의 평안과 안녕을 위해서도 좋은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는가, 피트여. 나의 생각을 듣고 싶나? 내가 보기엔 피트, 원자력은 하나님의 섭리를 거스리는 것이라네.
안물.
그래도 말해주겠네. 하나님께서 가장 최소 단위로 만든 원자를 쪼갬으로써 만든 에너지는 파괴를 가져온다네. 그리스도의 사람이라면 마땅히 전력을 아끼고 불편을 감수하며 원자력 발전소를 없애야 한다고 생각하네. 내가 물 절약을 위해 일주일에 한 번만 주일날만 목욕하는 것처럼.
아, 그건 좀 더러운데. 피트, 어쨌든 다시 한번 생각해봐봐. 우리가 힘을 합쳐 노예 무역을 폐지했던 것처럼 이번에도 할 수 있을 거야.
그래, 너의 말이니까 긍정적으로 고려해볼게.
난 중보하겠네.
근데 나 예수님 안 믿는데.
일단 이번 주에 나랑 데이트해. 교회에서 만나. 뿅.